생활 속 이야기를 통계적 수치로 알아보는 통계라이프 시간입니다. 정한모 기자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어떤 통계 준비하셨죠?
네, 6월 인구 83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이 청주시를 비롯해서 최근 5만 명이 깨졌죠. 그래서 인구 회복 운동에 나서고 있는 영동군 등 최근 우리 지역의 그 지자체들이 인구 늘리기에 아주 팔을 걷어붙인 모양새인데요. 이 눈여겨볼 만한 통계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바로 소개를 해주시죠.
네, 10년 뒤인 2029년에는 국내에 거주하는 여성 인구가 남성 인구를 추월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최근 통계청이 내놓은 장래 인구 특별 추계에서는 2029년 한국의 여성 인구 수가 2,598만 명으로 1960년 추계 시점, 시작 시점 이후 처음으로 남성 2,595만 명을 넘어설 거란 예측을 했습니다. 여성 100명당 남성 인구수를 뜻하는 성비가 2029년에 처음으로 100명 아래인 99.9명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 건데요. 통계청은 여성 100명당 남성 인구가 2047년까지 한 번도 반등하지 않고 98.3명까지 내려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여성 인구가 많아진다라는 것에 좀 초점을 맞춰본다면 어떤 이유들을 들 수가 있을까요?
네, 통계청에서는 남아 선호 사상이 이제 점차 희미해지고 있고요. 또 고령화에 따라 평균 수명이 긴 여성의 인구 비중이 상당히 늘어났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이 주민등록 기준으로도 보면 이미 2015년 6월에 여아가 남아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차이는 올해 5월 말 10만 3천 명까지 벌어진 상태입니다.
일단 조금은 놀라운 통계치이기는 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다양한 부분의 변화로 사회적 변화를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자, 이어서 또 하나 준비해 주신 통계가 있는데 본격적인 여름이면은 휴가철에 다양한 사건, 사고 많이 벌어집니다. 이와 관련한 통계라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양한 사건, 사고 중에서 특히 물놀이와 관련된 사망사고에 대한 통계가 있어서 준비해봤습니다.
예.
최근 행안부가 물놀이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여름철 물놀이 사망사고가 165명이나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기 때문인데요. 자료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2014년부터 2015년까지 5년 동안 여름철 물놀이 안전관리기간인 6월에서 8월까지 물놀이 사고로 인해 모두 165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보시면 여름 휴가 기간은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약 한 달 동안 사고가 집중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전은 강조해도 지나치진 않죠.
그렇죠. 이 부분이 지금 전체 사망자의 75%, 123명이 이 기간에 이제 집중돼 있었는데요.
예.
안타깝게도 수영 미숙으로 인한 사망자가 51명이나 됐고요.
예.
또 안전부주의가 36명, 음주 수영도 있었습니다. 28명이나 됐고요. 또 안타깝게 또 튜브가 전복되면서 사망으로 이어진 사고도 16명이나 됐었습니다.
네.
이 여름철 물놀이 사망사고는 안전시설을 갖추고 물놀이 시설로 관리되는 해수욕장이나 유원지보다 하천이나 강에서 53%, 또 바닷가에서 18%, 계곡에서 15%로 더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사건, 사고 예측하기 어려운 만큼 안전에 대해서는 우리가 각별히 더 주의해야 할 것으로 좀 보이긴 합니다. 자, 안전수칙 잘 지켜서 안전한 여름 물놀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정 기자 고생했습니다.
네.